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의 마지막 날 10월 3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22장 41절에서부터 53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사인을 주신 분입니다. 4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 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여호사밧 왕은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 배는 오빌에 있는 금을 실어오기 위한 것이었는데요. 그 배가 그만 파선하고 맙니다. 자, 이것만 놓고 보면 얼마든지 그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요, 배가 파선한 에시온 게벨이 어떤 곳인지 알면 이게 매우 의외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요, 바다 한복판이 아니라 배를 만드는 곳이었습니다. 자, 따라서 항해 도중에 파손한 게 아니라 출항도 하기 전에 파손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역대기에 나옵니다. 역대하 20장 37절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다시스의 배니까 최종 목적지가 다시스고요. 오빌은 경유지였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유로 파손했습니다. 조선소가 있는 곳에서 파손하는 건요, 결코 흔치 않은 일입니다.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의 사인인 것을 말씀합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왕과 교제하는 남유다 왕을 향한 경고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그건 알고 이를 멈추게 한 여호사밧 왕을 볼 수 있습니다. 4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이 49절을 보면요, 여호사밧 왕이 비교적 괜찮은 왕이라는 평가를 받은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자, 당시 여호사밧 왕과 동업 중이던 북이스라엘의 아하시야 왕은요, 파손한 배를 건지자는 제안을 합니다. 그래야 금을 실어올 수 있기 때문이죠. 뭐 그깟 금이 뭐가 대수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오빌에서 생산되는 금의 양을 알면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 다윗 왕과 솔로몬 왕 때 기록을 보면요, 이스라엘은 오빌에서 적어도 수천 톤의 금을 실어왔습니다. 그거 돈으로 치면 얼마친가요? 예. 하지만 여호사밧 왕은 아하시야 왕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배가 파손한 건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을 더 이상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옆에서 부추기는 아하시야가 있어도 말이죠. 자, 그는 하나님이 막으시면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수많은 금보다 하나님의 뜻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자, 이 때문에 아하시야 왕과의 관계가 틀어진다고 해도 말이죠. 이것이요, 그가 나름대로 괜찮은 왕이라는 평가를 받은 이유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하나님을 두려워하자입니다. 만약 제가 여호사밧 왕이라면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흠칫 놀랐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걸 알고는 더더욱 놀라면서 일을 더 이상 진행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여기까지는 여호사밧 왕과 똑같습니다. 문제는요, 그 다음에 벌어졌을 겁니다. 아하시야 왕의 부추김에 넘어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옆에서요, 괜찮아, 괜찮아, 그게 얼마짜리야. 하나님의 사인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냥 우연일 수도 있어. 이런 말을 계속 들으면요, 여기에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이런 저를 생각하셔서요, 하나님은 제가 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성경에 이 사건을 기록하셨고, 그리고 오늘 제가 그것을 읽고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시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불순종은요, 심판을 자초합니다. 사인을 주실 때는 다 나를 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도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인을 주신 하나님, 알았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